명절을 맞아 고향으로 멀리 이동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특히 자동차를 이용해 고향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떠나기 전 자동차 점검은 필수인데요. 추석을 맞아 화성에서는 장애인과 봉사자들의 차량을 무료로 점검해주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볼까요?
한여름의 무더위가 언제였냐는 듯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성큼 다가온 가을과 함께 정겨운 고향을 방문하고 그리웠던 가족 친지들을 만날 수 있는 명절 추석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석과 같은 명절에는 집을 떠나 정든 고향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자동차를 이용해 고향으로 향하는 장거리 운전도 많은데요. 평소보다 긴 시간을 운전하다 보면 정체가 심한 도로에서 안전사고나 갑작스러운 차량 고장 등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기 전 차량 점검은 필수인데요. 지난달 이십오일 화성에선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시민들과 장애인들의 차량을 무상으로 점검해주는 차량 무상 점검 행사가 열렸습니다.
본 행사는 추석 때 귀성 또는 귀경, 장거리 운행 시 자동차의 정비 불량으로 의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소비자를 위한 화성시 교통안전 정책에 협조하여 자동차 사업의 공익성 목적으로 이천십구 년도 장애자, 국가유공자, 사회복지시설 차량, 저소득층 봉사자 대상으로 항균 필터 또는 와이퍼 등등 이십칠 개 항목 관련돼서 중점적으로 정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 차량 점검을 미뤄왔던 시민들도 이번 기회에 정비를 위해 많이 방문했는데요.
차량 점검을 한다 하길래 일요일이고 그래서 어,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명절 때도 어, 다가오고 차량 점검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어, 한번 나와봤습니다.
추석맞이 자동차 점검을 한다는 정보를 받고 와서 작년에 이 자동차 점검을 받고 나서 아주 안전하게 마음 편안하게 운전하고 고향길을 잘 다녀올 수 있었다는 그 생각이 있어 올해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한 대를 만들기 위해 들어가는 부품은 이만여 가지가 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 하나라도 망가지거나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 커다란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꼼꼼한 정비와 점검이 언제나 필수인데요.
무료 봉사 서비스 해준다고 그래서 참석했습니다. 제가 해마다 참석하고 있는데 올해 또 정비 시간을 이용해 잠깐 나왔습니다. 차량 점검 아주 신경을 많이 씁니다. 자주 받고 있습니다.
어, 대한적십자의 봉사단인데요. 우리 봉사자들이 맨날 바쁘고 또 마땅히 그런 점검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런 기회를 통해서 내가 봉사하는 차량으로서의 어, 적격한지 또 아무 탈 없이 잘 봉사하는데 에, 일이, 어, 일조할 수 있을런지 그런 것도 좀 알아볼 겸 이렇게 무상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찾아왔습니다.
차량 실내 탈취부터 시작해 구석구석 빠짐없이 점검하는데요. 엔진오일 점검은 물론 어두운 시골길을 안전하게 주행하기 위해서는 라이트 점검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전구를 갈아 끼우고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는데요.
차량 점검한 내용이시고요. 지금 키로수가 십만이 넘으셔서 요 벨트 쪽, 각종 벨트.
차량 점검에 대한 안내는 물론 안전을 위한 상담까지 함께 진행되는데요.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에 자동차에 대해 잘 모르는 시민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엔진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냉각수 부동액은 그 중요성에 비해 잊어버리기가 쉬운데요. 주행 기록이 사만에서 오만 킬로미터 사이가 되면 잊지 않고 교환해야 합니다. 엔진오일 또한 연료와 함께 소진되거나 증발하기 때문에 천 킬로미터마다 점검 후 필요시에 보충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오일 양하고 그다음에 색깔하고 그다음에 점도하고 그렇게 해서 확인을 해서 그 체크를 하고 있어요.
장마와 태풍으로 와이퍼를 쓸 일이 많았던 여름을 보낸 만큼 와이퍼 상태도 확인해 봅니다.
비 오거나 이럴 때 딱, 닦다 보면은 어, 작동할 때 이게 드드드득 드드드득 소리 날 때 있어요. 그때 같이 교환해 주시는 게 좋고요. 원래 이제 정기적으로는 원래 육 개월에 한 번씩 교환을 추천해 드리는 게 맞습니다.
오늘 오일류하고요. 전기장치하고 엔진 쪽, 그다음에 타이어 쪽하고 액세서리 부품 쪽 점검 받았거든요.
예, 브레이크 오일 점검과 타이어 마모 상태와 공기압, 그 다음 치 예, 윈드 브러쉬에 대한 점검을 해주셔서 너무 고맙게 잘 어, 검사를 받았습니다.
평소 여름이나 겨울과 같이 온도차가 큰 경우 타이어 상태에 따라 교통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커지는데요. 안전한 주행을 위해 미리 타이어 체크와 교체 시기를 확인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요거 마모가 되는 마모가 되면은 교환, 예, 앞에 거 교환해 주시고 교환해 주시면서 요게 타이어가 안쪽으로 달았어요.
무상점검을 이번에 그 처음 받아봤는데 어 너무 그 친절하게 또 전부 다 이렇게 점검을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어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 밖에도 응급 상황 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심폐소생술 체험도 펼쳐졌는데요.
한 압박점을 찾는 것과 손꿈치만 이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슴뼈 중앙 이분의 일 지점 직하부, 거기를 손꿈치를 갖다 대세요.
네. 여기 와서 직접 이렇게 실습할 기회를 주시니까 너무 이게 이해가 잘 되고 실제로 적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무상점검 서비스를 해가 개척할수록 시민들의 많은 호응과 높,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저변 확대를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명절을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안전. 꼼꼼한 차량 점검과 안전수칙을 지킨 운전으로 즐거운 귀향길을 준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